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중형 패밀리카를 대표하는 엘에프 소나타입니다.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터보가 붙는 것인데요. 그럼 차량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가장 빠르게 알 수 있는 주행 테스트입니다. 차량의 엔진 및 미션 상태, 하체, 타이어의 마모 상태 등을 체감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테스트입니다. 다행히 엔진 미션 컨디션 좋네요. 방지턱을 넘을 때 하체 소음도 체크했고요. 타이어 소음도 올라오지 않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협력업체 정비샵 입고하였습니다. 제가 직접 차량 주행 테스트를 했다면 이번엔 정비기사님께서 차량 상태를 좀 더 꼼꼼히 체크해줍니다. 기사님께서 엔진 쪽 누유 및 누수가 있는지, 엔진오일 및 부동액 브레이크액 상태 등 꼼꼼히 체크 완료했습니다. 다음은 차량을 리프트에 띄워 차량 하체 쪽을 점검 실시했습니다. 누유 없음을 확인했고요. 등속 조인트, 활대링크, lower arm 등 소모품을 꼼꼼히 체크해 주셨습니다. 다행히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앞뒤 패드 각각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타이어 마모 상태는 앞 오십 퍼센트, 뒤 삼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다음은 외관 상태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앞뒤 범퍼, 옆라인, 뒷범퍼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전차주께서 관리를 잘 해주셨네요. 칠이 벗겨지거나 부식난 곳 없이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좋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도 잘 작동합니다. 실내 대시보드 부착물 없으며 찍힘 긁힘 없이 좋은 컨디션을 보이네요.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앞뒤 시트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어, 차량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사고는 있지만 운전석 뒤 휀더 단순 교체라 운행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의 화이트 컬러 조합으로 가장 인기 있으며 금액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성능지를 참고해주세요. 편의사항으로는 블루투스는 기본으로, 어, 고속주행에 편리한 크루즈 컨트롤, 순정 내비게이션 앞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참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어 편리한 주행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중형 세단을 대표하며 출력까지 더한 LF소나타 터보 차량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